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제가 좋은 농장지를 촬영을 해보려고 토지 방향으로 가보고 있는데요. 이곳이 일광면 화전리 아시아드 골프장 인터체인지를 지나서 일광면 원리 쪽에 있는 지목이 답으로 된 토지를 오늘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촬영할 토지를 먼저 위성사진으로 주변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도면의 붉은 라인 속에 있는 토지가 오늘 촬영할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도면은 토지의 현황 도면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곳에서부터 촬영을 하는 것은 가는 도로와 주변의 환경 그리고 접근성 등을 보기 위해서 여기 아시아드 인터체인지 입구에서부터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도로는 신설 도로로서 개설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는 도로입니다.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는데요. 고속도로 아래쪽을 지나서 제법 거리가 있습니다. 시간과 도로의 사정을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요. 자동차의 진입이 원활한 그런 토지입니다. 오늘 그 토지까지 쭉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여기서부터 일광면 원리입니다. 저는 좌측으로 이렇게 오늘 촬영할 토지 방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에 자동차가 다니는 도로는 해운대에서 울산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고속도로의 아래쪽을 지나서 이렇게 좌회전을 하겠습니다. 여기도 역시 포장도로로 되어 있는 도로입니다. 다름산 편백나무 숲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제가 촬영할 토지에 도착을 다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100m 정도 진행하면 편백나무 숲길이 있겠고요. 그리고 안내 표지판들이 이렇게 붙어 있는 곳입니다. 다름산 정상은 1.1km 정도 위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제가 촬영할 토지가 바로 이곳인데요. 여기 우측입니다. 저기 아마 농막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다소 관리를 소홀히 하였기 때문에 아마 저 농막이 바람에 많이 훼손이 된 것 같습니다. 손을 좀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대로 사용을 하기에는 부적합하지 않나 싶습니다. 현재 제가 걸어가고 있는 이 우측이 모두가 이 토지의 경계입니다. 도로를 잘 접하고 있기 때문에 자동차가 진입을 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곳이기도 하고요. 이 위쪽으로 이렇게 가면 기도원이 있습니다. 자, 저는 이 토지의 경계 위쪽 끝까지 왔습니다. 여기서 내려다 보면 지금 나뭇잎이 많이 자라있기 때문에 앞쪽의 조망권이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여기 이 토지의 정상에서 이렇게 보면 여기 좌측 아래쪽에는 물이 흐르는 곳인데요. 요즘 가뭄이 조금 심해서 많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마 여기 이 나무는 복분자 나무 같은데요. 예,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저 아래쪽을 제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봤던 구거의 우측이 이 토지가 되겠고요. 여기 담이 있는 이 부분부터 이 도로의 좌측이 모두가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보시면 현재 지붕은 그대로 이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주변에 벽 쪽이 많이 손상이 되었기 때문에 다시 건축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유리도 파손이 되었고요. 예, 저렇게 저기 가운데는 또 두릅나무가 있습니다. 저기 큰 소나무 이쪽이 모두가 이 토지인데요. 아마 몇 해 정도 묵혀둔 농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가 볼 때 장비가 들어와서 농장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다시 장비로 토지를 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보는 저 아래쪽이 모두가 이 토지가 되겠는데요. 제가 저 안쪽까지는 가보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 길을 따라서 여기 펜스가 보이는 이 안쪽이 모두 이 토지의 경계로 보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길이 꽤 넓은 길입니다. 등산객들이 다니는 그런 오솔길로 현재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펜스가 있고요. 모나무가 한 그루 있습니다. 여기 안쪽이 모두가 이 토지가 되겠는데요. 조금 더 내려가 보면 뭐 공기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쪽으로 해가 넘어가는 모습이 다람산 너머 쪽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햇볕은 잘 들어오는 그런 위치입니다. 여기 제가 내려왔던 좌측, 여기서 보면 우측이 되겠습니다. 우측 여기 이렇게 묵혀진 이곳이 모두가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곳, 예, 이 정도가 이 토지의 끝이 되겠는데요. 여기도 보면 역시 등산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 경계를 지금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만 안쪽에 돌담이 있습니다. 그 안쪽이 모두가 이 토지가 될 것 같습니다. 저쪽에 좀 내려가면 계곡이 있는데요. 물 흐르는 소리가 여기 나고 있습니다. 예, 저쪽 아래쪽에 물이 있습니다. 이 토지와 물이 흐르는 곳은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인데 이 방향에서 보면 우측이 물이 흐르는 곳입니다. 이 아래쪽은 조금 떨어지긴 한데요.
저 위쪽은 구거와 바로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다시 올라가서 오늘 토지의 아래쪽에서 위쪽을 향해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토지를 잘 보시는 분들은 보시면 그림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듭니다. 여기서 이 토지의 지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토지는 부산시 기장군 일광면 원리에 있는 토지입니다. 계곡을 접한 토지로서 농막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용도 지역은 보전녹지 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축 사육 제한 지역에 속해 있으며 총 면적은 1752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530평입니다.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으며 매매 금액은 3.3제곱미터당 55만원, 평당 55만원이 되겠습니다. 전체 금액은 2억 9,150만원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 토지의 촬영을 모두 마칠까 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토지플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